Happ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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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루, 나는 해피 나루. 행복 가득한 우리 마음에 꿈에 열린 으. 소녀들은 다 알고 있지. 평범하면 재미없잖아. 반짝반짝 두근두근을 가득 담은 장식해. 데코 손에 나의 손을 올려놓으면 서로서로 연결된 마음, 이젠 우리 하나야. 더 멀리 멀리 보이는 무지개 넘어 넘어 하늘까지 뛰어올까. Happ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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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루, 나는 해피 나루. 행복 가득한 우리 마음의 꿈에 열... 아유, 그 손 잡고 걸 늘 위로 일곱 빛깔의 무지개 다리 이제 시작이야. 우리 둘의 으, 뭐하겠다 진짜. 토 나와 씨. 백 퍼센트! <laughs> 해피나루 아하 씨 아우.
초코 머핀 한 조각 시켜놓고 고소한 우유 한 잔을 기다려요. 오빠하고 나하고 꼭 마주 앉아서 서로 손바닥이 예쁜 낙서를 하죠. 한눈 팔지만 누가 뭐래도 내꺼 내꺼 다른 여자랑 말도 섞지만 난 니꺼 난 니꺼 새끼손가락 걸고 꼭 약속해줘요. 절대 나 혼자 내버려두지 않기로. <clears throat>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, 이 더하기 이는 귀요미, 삼 더하기 삼은 귀요미, 귀, 귀요미, 귀, 귀요미, 사 더하기 사도 귀요미, 오 더하기 오도 귀요미, 육 더하기 육은 귀요미, 난 귀요미. 제발 여기까지만 하죠. 저 여기까지만 하죠.
오빠, 나 띠드버거 먹고 싶어요. 띠드버거. 나는 띠드 두 장, 띠드버거 따주세요. 띠드버거.
야, 나 많이
좋다. 기분 좋았다.
야 라고 해도 돼? 니 거라고 해도 돼? 우리들만의 호칭이 필요해. 푸드야, 푸드야, 니 거라고 해도 돼? 나 이쁜 척하면 재수 없지? 근데 나도 진짜 곤란하다. 나는 예쁜 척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예쁘게 태어난 건데. 그걸 남들이 막 이쁜 척하는 거라고. 그니까 엔피씨는 힘들어. 흥흥.
야, 야라고 해도 돼? 니 거라고 해도 돼? 카르야, 카르야. 니 거라고 해도 돼?
아유.
야라고 해도 돼? 니 거라고 해도 돼? 카르야, 카르야. 니 거라고 해도 돼?
개미 맛있는 거 사줄게요. 오잉? 오잉.
식빵 위에 누웠는데 너무 푹신해서 일어날 수가 없다. 어떡하지?
슈크림빵, 슈크림빵, 새하얗고 달콤한 슈크림빵 너무너무 맛이, 맛있어요. 식빵도 필요 없더. <laughs> 메론빵도 필요 없더. 오직 슈크림빵 I love you.